제목 그대로 풋볼매니저 이십오의 발매가 취소되었습니다. 일정대로였다면은 작년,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 시월 말이나 아니면 십일월 초에는 에프엠 이십오가 나왔어야 했는데 원래 일정을 몇 번이나 미루고 나서 이십오 년 삼월에 내겠다고 했는데도 그 약속도 지키지 못하고 결국은 에프엠 이십오 버전은 없다라는 공식 성명을 이월 육일자로 내놨습니다. 지금은 이월 말이라서 거의 시간이 한참 좀 지나긴 했는데 에프엠 이십오가 취소됐다는 이 소식을 전하려고 한 게 아니라 어, 스포츠 인터랙티브에서 어, 차기작을 출시한다고 하는, 그래서 에프엠 이십육 어떻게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살짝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바둑돌이 뭐 공을 몰고 막 드리블 치고 슈팅 때리고 하던 투디 시절부터 현재의 쓰리디 그래픽과 역할 중심의 전술 시스템인 그 최신 버전까지 그래도 이십 년 가까이 꼬박꼬박 매년 신작을 내놓았기 때문에 이번 이십오 버전이 한번 이렇게 한 해 건너뛴다는 게 굉장히 큰 사고인 거죠. 그 관련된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꾸준히 정보를 접하지 않았던 분들은 그 뜬금없이 발매를 취소한다고 뭐 그런 놀란 좀 반응을 보일 수도 있긴 한데, 그 커뮤니티의 분위기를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분들은 아마 대충 눈치를 채고 있었을 겁니다. 원래는 이게 작년에 나왔을 때 할 게임이 몇 차례 연기한 것도 그렇고 그 와중에 그 게임 플레이 영상이나 뭐 홍보 자료 같은 게 전혀 없었다는 것도 굉장히 뚜렷한 전조 증상이었죠. 에프엠 제작사인 스포츠 인터랙티브사는 매년 새로운 시리즈를 발매하기에 앞서가지고 거의 강박적으로 그 새로운 시리즈에 추가되는 기능들을 광고를 하고 플레이 영상들을 홍보하는 것, 이런 걸 갖다가 굉장히 좀 집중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십오 버전에서 그러한 홍보 자료 같은 것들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에프엠을 오랫동안 플레이한 고인물들 사이에서는 어, 진짜 이러다가 이십오 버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같은 그런 반쯤은 그런 농담 같은 이야기들이 진짜 말 그대로 아무런 근거가 없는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이번에 이월 육일 날 공식 발표로 에프엠 이십오 버전이 안 나오는 걸 보면서 깜짝 놀란 분들도 많긴 하겠지만 어, 결국은 이렇게 됐군 하고 이렇게 좀 초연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그런 사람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공식적으로 에프엠 이십오 버전은 전무후무하게 존재하지 않는 에프엠 넘버링이 되어버렸습니다. 공식적으로 이렇게 에프엠 이십오는 취소되었고, 그럼 그 다음 이십육은 어떻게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이런저런 뭐 질문도 있고 또 의견들이 있어가지고 커뮤니티 같은 데서 어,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후부터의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무조건 맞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개인적인 의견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에프엠의 게임 시스템이 어떻게 바뀔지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봅시다. 에프엠이라는 게임은 가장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 기반이 되는 시스템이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의 능력치를 기반으로 해서 선수들의 행동을 고르고, 그리고 해당 선수가 이제 성향에 따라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공격, 지원, 그 수비 성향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따라서 뭐 도전적으로 행동을 하고 아니면 뭐 조심스럽게 행동을 하고, 이렇게 해서 그게 필드에서 매치 엔진에 따라서 이렇게 계산이 돼가지고 이렇게 좀 랜덤하게 좀 결과가 나오는 방식, 이런 방식은 에프엠이 처음 나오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변하지가 않았습니다. 전혀. 그 과정에 좀 옵션들이 추가가 되기도 하고 조금씩 다듬어지고 새로운 역할들이 추가되고 역할이 좀 더 버프를 받고 좀 더 너프가 되고 하는 뭐 그런, 그런 과정들이 있을지 몰라도 기본적인 그런 성향에 따라서 매치 엔진을 굴리는 그런 게임 방식, 그런 것들은 거의 이십 년 가까이 그대로 지켜오고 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이 되는 성향 시스템은 거의 변하지 않아 가지고 게임을 좀 오래 하신 분들 중에서는 매번 매년마다 로스터 업데이트라고 선수들 데이터만 업데이트 해가지고 게임 팔아먹는다고 욕을 하시는 분도 되게 많았죠. 그래서 지금 그런 에프엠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또 바뀔지 이십육, 이십육 버전에서 어떻게 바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에프엠이 지금 제가 금방 말씀드린 이런 성향을 기반으로 하는 이런 매치 엔진을 통해서 경기를 돌린 시스템, 이것들은 스포츠 인터랙티브사의 초기에 말 그대로 그 이십 년 전이죠. 이십 년 전 초기 개발진들이 구현해 놓은 매치 엔진 시스템을 그대로 쓰고 있는 겁니다. 그 매치 엔진을 그대로 쓰고 있는 건데 이제 거기에 이제 역할을 추가하고 좀 뭐지 변동을 좀 줘가지고 좀 매 시리즈마다 약간씩 달라지는 거죠. 단순히 그래픽 엔진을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유저 인터페이스를 개선한다던가 하는 수준을 넘어서 앞으로 매년 새로 나올 에프엠에 요구되는 뭐 기능들 있지 않습니까? 새로 추가할 기능들, 이런 것들을 이제 넣으려고 하니까 옛날에 쓰던 이십 년 전에 만들었던 그 매치 엔진이 너무 구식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새로운, 새로운 부대, 새로운 수를 담, 담는다는 그런 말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걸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걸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실패를 한 거죠. 이번에 이십오가 안 나오게 된 게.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좀 살짝 좀 벗어난 이야기이긴 한데, 스포츠 인터랙티브라는 이 개발사는 매년마다 에프엠을 발매할 때가 되면은 거기에 관련된 소식들을 숨기는 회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라고 할 수 있죠. 새로운 업데이트라든지 뭐 신작이 나올 때 새로운 기능을 추가한다 그러면은 그걸 갖다가 그걸 광고를 못해서 안다를 낼 정도로 오히려 드러내기를 좋아한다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껏 아마 에프엠 이십오가 만들어지면서 나왔던 루머들, 예를 들어서 뭐 새로운 그래픽 엔진이 사용된다든지 유니티 엔진, 그리고 공격 시 수비 시 포메이션의 변화가 가능해진다든지, 뭐 실축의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뭐 여자 축구를 추가한다든지, 아마 이런 루머들은 높은 확률로 거의 그대로 진행되고 있었을 겁니다. 아마 굉장히 높은 확률로. 스포츠 인터랙티브 이 개발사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을 비밀리에 숨기는 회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얘들이 하는 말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 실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얘들은. 그래서 아마 이십오를 요번에 발매를 실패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십육을 만들 때 아마 이십오를 이십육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내놓을 게 거의 확실한데, 자, 그렇다면 에프엠 이십육은 어떨까라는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전까지 에프엠에 익숙한 유저라면 아마 새로운 에프엠 이십육에도 별로 어렵지 않게 적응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다만 걱정이 되는 게 이게 이십오 버전이 몇 번이나 연기되다가 결국 발매 취소가 된 것처럼 스포츠 인터랙티브 개발진의 기본적인 그 개발 역량이 이게 애들이 이게 좀 걱정이 된다는 게 좀 문제죠. 그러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외부적인 요소라든지 뭐 라이선스가 안 되다든지 뭐 이렇게 뭐 세가랑 무슨 뭐 문제가 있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순수하게 개발을 하다가 실패를 한 경우라서 에프엠 이십육도 제대로 나올까, 이게 진짜 확실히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죠, 진짜 지금은 확실하게. 그리고 실제로 혹시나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이십오가 이전 버전과 좀 다르게 좀 많이 바꿔가지고 나올 거라는 그런 이야기들은 언제부터 나왔냐면은 이십삼 년도, 그러니까 에프엠 이십사가 나오기도 전에 그 에프엠 이십오는 이전과는 다른 커다란 변화가 있을 것이다. 뭐 세이브 파일은 공유를 할 거고, 뭐 세이브 파일은 뭐 어떻게 되고, 엔진은 뭐 유니티를, 유니티 엔진을 쓸 거고, 그때부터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이십삼 년도부터 내부적으로 그런 개발의 그런 수순을 밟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년 뒤에 그걸 못 만듦. <laughs> 이 년 지났는데 실패함. 야씨, 십일월 달에 나올 때도 보면은 그 전에 한 구월 달, 시월 달에 뭔가 동영상도 쫙 뿌리고 새로운 막 경기 화면도 나오고 그랬어야 되는데 조용했잖아요. 저는 거기서 확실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신했습니다. 안 나올 거라고. <laughs> 예, 그래서 뭐 제가 지금 이렇게 에프엠 이십육조차도 제대로 나올지 걱정이다라고 이렇게 좀 말을 하는 이유가 에프엠 이십오도 이 년 전부터 준비를 했던 거라는 거죠. 이 년이나 했는데 어, 이 모양, 이 모양 요꼴이다. 그러니까 에스아이 이 개발진들의 개발 능력이 굉장히 좀 걱정이 되는 수준이라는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어, 커뮤니티에서 매치 엔진이 바뀐다는 그런 소리가 있던데 이거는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앞에서도 잠깐 말했지만 성향을 기반으로 하는 매치 엔진 이런 계산 방식은 에프엠의 전술 시스템의 가장 뿌리가 된 핵심 그 요소예요. 근데 개발자가 말하기를 진짜로 매치 엔진 바뀐대요 라고 해봤자 그건 어디까지나 기존의 성향을 기반으로 하는 그 매치 엔진의 코드, 옛날의 코드 있잖아요. 옛날 코드, 옛날 프로그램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거로 봐야죠. 그러니까 성향 시스템을 취소를 하고 다른 시스템으로 바꾼다는 게 아니라 성향 시스템 알맹이는 그대로 있는데 이거를 새로운, 그러니까 최신 버전의 코드, 코딩을 최신 버전 그거 뭐 엔진 같은 걸 써가지고 코딩을 한단 말입니다. 에프엠이라는 게임에 있어서 이 성향을 기반으로 하는 이런 전술 시스템은 말 그대로 그 전술 파트 부분에 있어서는 알파이자 오메가입니다. 이거를 바꿀 수는 없어요. 어, 비유를 하자면 뭐랄 스타크래프트를 턴제 게임으로 바꾸겠다는 소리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될 일은 없습니다. 어, 매치 엔진을 바꾼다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옛날에는 종이에 쓰여진 글, 글자를 있잖아요. 종이에 쓰여진 책들을 씨디로 굽는다는 말이지. 알맹이는 똑같아. 알맹이 내용은 똑같은데 그게 종이에서 이제 디지털화가 되는 거지. 그런 것처럼 옛날 그 코딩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코딩 방식으로 만들겠다는 건, 만들겠다는 거예요. 옛날 코딩 방식에서 새로운 엔진으로, 새로운 확장성이 좋은 새로운 엔진으로 코딩을 하겠다 그 말이야. 근데 이번에 이십오에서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실패를 한 거지. <laughs> 예, 그래서 에프엠 매치 엔진이 바뀐다고 해가지고 너무 호들갑을 떨 필요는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기존의 에프엠의 그런 성향 시스템 있잖아요. 공격, 지원, 수비, 도전성을 가지고 있다. 이런 시스템이 익숙하다면은 새로운 아마 에프엠이 나와도 굉장히 쉽게 적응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보통 에프엠은 해당 연도에 시월 말이나 십일월에 발매가 됩니다. 딱 요때가 전 세계 축구 그거 리그들의 여름 이적 시장이 딱 끝난 바로 직후, 직후거든요. 그래서 아마 올해 여름에 아마 어떻게든지 신작 에프엠에 대한 소식이 들리긴 할 겁니다. 여름, 그러니까 아마 칠월, 팔월, 구월 아, 그쯤이겠죠. 아, 유럽이나 이런 데서 아마 여름 이적 시장이 한창일 때 아마 그때 아마 거기에 그 사이사이에 끼어가지고 아마 에프엠 새로운 소식이 들릴 겁니다. 아마 당장 우리가 지금 여기서 그래 여기에서 우리가 걱정해야 할 거는 매치 엔진이 바뀐다든지 그래가지고 전술이 안 통할까 그런 걸 걱정해야 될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걱정해야 할 건 그게 아니라 게임이 제때 제대로 만들어져서 나올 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게 문제입니다. 그게 진짜 문제예요. 아주 실력 있는 개발자를 영입해서 옛날 그 코드로 짜여진 그 프로그램을 잘 분석을 해가지고 그걸 새로운 엔진에다가 딱 이렇게 적용을 시킬 수 있는지, 아니면은 그게 안 되면 <laughs> 안 되면 원래 하던 대로 에프엠 이십이, 에프엠 이십삼, 에프엠 이십사 하던 것처럼 살짝 바꿔가지고 옛날 그대로, 옛날 거 그 코드 그대로, 옛날 프로그램 그대로 그대로 또 살짝 해가지고 이십육으로 내놓을지, 이 둘 중에서 하나일 건데 분명히 이게 둘 다 되게 쉽지가 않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가지고 뭔가 지금 개발진들, 개발자들 스포츠 인터랙티브 아마 내부적으로는 아마 완전히 다 뜯어고치고 싶긴 할 거예요. 아마 완전히 뜯어고치고 싶긴 할 건데, 그렇게 하자니 옛날 그 옛날에 그 코딩 해놓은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매치 엔진 그거. 그걸 갖다가 분해를 해가지고 재조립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 <laughs> 쉽지가 않아 그게. 그냥 복사해가지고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쉬운 게 아닐 겁니다 아마. 이게 에프엠 매치 엔진을 다들 뭐 아시, 아시겠지만 아마 이게 굉장히 랜덤도 강하고 연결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선수들 사기, 선수들 뭐 부상, 그리고 팀 케미, 어떤 선수랑 뭐 친하고 뭐 사이가 안 좋고 선수의 무슨 뭐 야망 이런 것 따라서도 다르고 막 엄청나게 매치 엔진이 되게 좀 복잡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에프엠이 그렇게 되게 매치 엔진이 되게 복잡하니까 경기가 되게 다이내믹하고 막 여러 가지 막 예상하지 못한 그런 결과가 막 나오잖아요. 이게 에프엠의 장점인데 이걸 그대로 또 복사를 해가지고 딱 새로운 매치 엔진에다가 새로운 그 프로그램에 붙여넣기 하기에는 이게 안 돼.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게 또 힘드니까 그게 힘들거든. 근데 그 힘들다고 해서 또 이걸 또 이전처럼 로스터 업데이트하는 것처럼 그런 선수들 이적만 이렇게 대충 업데이트 해가지고 여자 선수들 능력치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기에는 또 이렇게 우려먹기를 해버리면은 또 이 년 동안 삼 년 동안 뭐 했냐고 또 개쌍욕 먹거든. <laughs> 그래서 아마 스포츠 인터랙티브 아마 요 개발사 내부적으로도 굉장히 고민이 많을 겁니다 지금. 음, 우선은 지금 이십오 버전을 갖다가 취소를 하고 이십육을 낸다고 해가지고 지금 한 시월까지 좀 남았잖아요. 저 한, 한 반년 넘게 남았잖아. 그래서 한 거의 한 반년 넘게 시간을 좀 벌긴 했는데 아마 내부적으로 날릴 겁니다. 아마 육 개월이면 충분하지, 반년이면 충분하지 않아요? 아니요, 안 충분합니다. <laughs> 아까도 말했잖아요. 그죠? 에프엠 이십오가 나온다고, 완전히 새롭게 나온다고 광고를 막 하던 게 언제냐고? 언제라고? 이 년 전이었다고. <laughs> 이 년 전부터 그랬다고 걔들은. 이 년 전부터, 그러니까 에프엠 이십삼, 우리가 한참 에프엠 이십삼 할 때 그때부터 우리들 에프엠 이십오에서 완전히 새롭게 매치 엔진을 만들 거예요 라고 했, 했거든요. 라고 했어. 근데 이 년 동안 뭐 했냐고. 나온 게 없잖아. <laughs> 예, 그래서 에프엠 이십육도 아, 모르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이십육은 나오겠죠. 모릅니다. <laughs> 반, 저도 거의 반반인 것 같은데. 이십육도 아마 한두 번은 연기가 될 것 같, 될 것 같기도 하고 나오더라도. 예, 에프엠 이십육은 저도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기는 싫은데 저도 에프엠을 거의 매 시, 매년마다 매 시리즈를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부정적으로 말하는 건 저도 뭐 싫은데 에프엠 이십육도 이것도 아마 제대로 만들어져서 나오더라도 아마 연기되고 막 그러들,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아마 이거 이번, 이번 자까지 이렇게 취소를 할 수는 없겠죠. 그러면은 게임에서 문 닫아야지. 에프엠 이십사를 이 년이 더 할 수는 없잖아. <laughs> 그래서 예, 에프엠 개발사들 응원을 하긴 하는데 뭐 바보 개똥멍청이들 진짜 하여튼.